제가 사실 이렇게 체조 경기장에서 공연을, 콘서트를 한다라는 게 사실은 되게 겁도 많이 나고 걱정도 많이 되고 부담도 정말 많았어요, 사실은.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음악을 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한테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제 음악으로 이제 위로와 행복을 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사실 이 공연이 여러분들과 공감을 하고 동감하고 그리고 교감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 과정에서 저는 늘 진심을 다해서 노래를 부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 가끔씩 제가 생각하지 못한 외압들 때문에 되게 제 음악을 소중하게 지켜내는 게 힘들 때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께 제가 꼭 약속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외압이 와도 절대 <laughs> 여러분들께 저의 음악을 제가 정말 목숨이 다 할 때까지 꼭 들려드리겠습니다. 늘 이 자리에서. 그래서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과 이 좋은 추억을 만들어서 너무 좋습니다. 네. 네. 일단 이게 시간이 네.